임신을 했다가 유산이 되는 사람들은 꿈을 꾸면 또 사과를 땄어. 먹으려고 딱 보는데 보면 썩어 있어. 태어났을 때 애가 건강하지 않거나 이럴 때에는 물고기도 눈이 안 좋거나 비늘이 없거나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오,
그래서 빨리 병원에 가서 다시 검진을 하든지 다시 되짚어 봐야 되겠지, 그치?
네네.
고구마를 캤는데 열매가 너무 탐스러워서 그걸 양쪽으로 이렇게 탁 잡고 왔다 이러면. 안녕하세요. 금호동에 살고 있는 약수암 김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은 꿈을 자주 꾸시는 편이신가요?
쓸데없는 꿈을 자주 좀 꾸는 편이야.
쓸데없는 꿈이요? 어떤 거죠?
<laughs> 근데 꿈을 이제 꾸면 우리는 예지력을 꾸지. 그 다음에 일어나는 일들을 꿈을 꾸고, 내 정서적으로 좀 불안정할 때는 잡스러운 꿈을, 우리 말 그대로 개꿈을 꾸는 경우도 있고, 조심해라 할 때는 꿈으로 일려줄 때가 많고, 무슨 일이 일어날 그 시점이 되면 이제 그 꿈을 좀 꿔줘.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좀 조심하려고 좀 노력하는 것도 있고.
오늘의 아이템은 태몽에 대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태몽? 태몽을 꾸고 난 뒤에 이제 자기가 임신을 했다고 아는 사람도 있고, 또 임신을 하고 난 뒤에 태몽 꿈을 꾸는 사람이 있고, 부부지간이 이렇게 있으면 여자가 안 꾸면 이제 신랑이 꾸는 거야. 태몽 꿈을 꿀 때 보면 과일나무에 열매가 열려 있잖아, 그지? 열매를 따. 뭐 사과를 딴다든지 포도를 딴다든지 딸기밭에 가서 딸기를 딴다든지 막 이러잖아, 그지?
네.
그거는 뭐냐면 딸이야, 딸.
아들은요?
아들을 꿈을 꾸면 막 잉어가 막 이만한 게 온다든지, 학이 있다든지, 호랑이가 나타났다든지, 막 개가 막 큰 개가 있다든지, 소가 막 큰 소가 있다든지, 대체적으로 큼직큼직한 거를 놓고 보면 아들 확률이 많지. 우리가 임신을 했다가 자연적으로 유산이 되는 사람들 있잖아, 그지? 유산이 되는 사람들은 꿈을 꾸면 또 기가 막힌 게 뭐냐면 사과를 땄어. 땄는데 먹으려고 딱 보는데 보면 썩어 있어. 그러면 그 애가 안 좋다는 거거든. 건강하지 않다. 그러면 빨리 병원에 가서 검진을 해야 돼. 보통 보면 물 속에 금붕어가 있다든지 잉어가 있다든지 뭐 메기가 있다든지 뭐 이런 꿈을 꿔. 낚시를 했는데 잉어가 이만한 잉어를 잡아서 내가 데리고 왔다. 뭐 이렇게 막 태몽 꿈을 이렇게 여러 사례들이 많잖아. 싱싱한 거를 잡거나 올리잖아, 그지? 싱싱해. 그러면 건강한 자손이 될 수가 있는데, 좀 중간에 왜 안 좋거나 낙태를 하거나 아니면 유산을 하거나 또 아니면은 태어났을 때 애가 건강하지 않거나 이럴 때에는 보면 거기에 보통 뭐 물고기도 눈이 안 좋거나 비늘이 없거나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안 좋아. 그 애기가 상처가 있거나 이렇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빨리 병원에 가서 다시 검진을 하든지 그거를 이제 다시 되짚어 봐야 되겠지, 그치?
네네. 그게 뭔가 전통적인 그런 건가요?
여기 앉아 있으니까 여러 사람들이 많이 이제 모이는 곳이고, 모여 있는 곳에서 꿈 얘기를 많이 사례들이 많이 얘기하시잖아, 그지? 그러면 보편적으로 대략 이렇게 통계를 이제 놓는 거야. 딸을 잉태를 할 때는 이제 대체적으로 열매, 아니면은 뭐 뱀도 있잖아, 꽃뱀, 거북이도 왜 뭐 자라 같은 거북이, 뭐 이런 물고기도 아우 굉장히 맑은 물고기 막 요렇게 아기자기한 거를 꾸는 거를 보면 대체적으로 딸이더라고.
혹시 쌍둥이도 있나요?
쌍둥이도 있지. 양쪽으로 이렇게 잡아서 오고. 밭에 갔는데 고구마가 너무 있어서 고구마를 캤는데 열매가 너무 탐스러워서 그걸 양쪽으로 이렇게 탁 잡고 왔다. 이러면 쌍둥이가 되는 거고.
무속적으로 꾸게도 할 수 있나요?
아, 그거는 신령님이 해주시겠지.
그럼 만약에 아이를 너무 갖고 싶어요.
행위를 하지. 우리가 왜 기도를 촛불 발언을 해서 막 기도를 하잖아. 촛불 발언을 해서. 그 기도라는 거는 뭐냐면 나의 간절함을 전달을 하는 거거든. 그래서 그 전달을 막 애절하게 전달을 하잖아. 그러면 신이 통하잖아. 신이 통하게 만드는 거야. 신을 통하게 만들어서 그 신이 움직여서 두게 하는 거거든. 움직이게 한다. 작용을 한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꿈을 많이 꾸시는 분들이 있어요. 유달리 꿈을 많이 꾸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좀 조상의 기운들이 좀 많기 때문에 예지력을 또 꾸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뭐든지 하나하나가 허튼 게 없다 그랬잖아. 그죠? 가볍게 여길 수는 없는 거지. 그죠?
네네.
예.